6화. 나는 지금 사하라를 바꾸고 있어. 진짜 독서는 같은 책을 두 번째 읽을 때부터 시작된다. 하지만 어떤 책을 읽을지 우선은 거기에서 벽을 만난다. 책은 읽어보기 전에는 그 효과를 알 수 없다. 재미있는 책인지 아닌지, 내게 도움이 되는 책인지 아닌지는 읽어봐야 한다. 말장난 같기는 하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다. 무슨 책을 읽으면 좋을지 망설이고 있다면 어떤 책이든 읽어봐야 한다. 그래서 속독을 익히면 여러모로 도움이 된다. 수없이 밀려드는 신간의 홍수 속에서 어떤 책을 골라 읽어야 할지 제대로 알려면 최대한 책을 많이 읽어보고 그 중에서 두 번 읽을 책을 선택하는 게 좋다. 어떤 사람은 인터넷 블로그에 올라간 다른 사람의 서평이나 추천의 글을 보고 책을 선택한다. 온라인 서점에 접속해 책 정보를 살펴보고 사기도 한다. 그러나 이것은 그다지 의미가 없다. 내가 읽을 책의 선택을 다른 사람의 의견에 또는 달콤한 광고 문구에 맡기는 셈이기 때문이다. 그렇다고 모든 책을 다 속독으로 읽어보고 판단한다는 것도 무리다. 일일이 읽어보라는 게 아니라 자신이 읽을 책을 주체적으로 선택하기 위해 속독을 효과적으로 이용하라는 말이다. 아무리 책을 좋아하고 평생 책에 빠져 산다고 하더라도 세상 모든 책을 다 섭렵할 수는 없다. 그러나 책을 통해 나와 나를 둘러싼 이 세계를 조금 변화시키는 건 가능하다. 어차피 모든 책을 섭렵할 수 없으니 책 많이 읽는 게 의미 없다고 말하는 건 자신이 사는 세계를 사막화시키는 일과 같다. 남미의 위대한 작가 보르헤스가 쓴 책 아틀라스를 보면 이런 흥미로운 일화가 나온다. 보르헤스가 이집트에 머물고 있을 때 피라미드를 방문한 적이 있다. 그는 피라미드에서 300-400m 정도 거리에 있는 모래를 한 줌 쥐어 거기서 조금 떨어진 곳에 그 모래를 옮겨 놓았다. 이런 일을 몇 차례 반복했다. 그리고 작은 소리로 자신에게 말했다. 나는 지금 사하라를 바꾸고 있어.
드넓은 사막을 생각해보면 보르헤스가 바꾼 양은 아주 적어서 티도 안 날 것 같다. 그러나 보르헤스는 말 그대로 사하라 사막의 모양을 바꾸고 있다. 책을 읽는다는 것 또한 아주 작아서 의미가 없어 보이더라도 현실 세계를 바꾸려는 노력이다. 때론 한 사람이 혁명적인 일을 통해 세상을 뒤엎기도 하지만 대개 변화는 이처럼 작고 보잘것없는 노력이 합쳐진 결과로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 노력을 꾸준히 해나가는 사람만이 나중에 뒤돌아보고 자신이 바꿔나갔던 작은 오솔길을 바라볼 수 있다. 보르헤스도 사막의 일화를 말하면서 마지막에 이런 회상을 덧붙인다. 자신이 사막을 바꾸고 있다는 말을 할 수 있기까지 평생이라는 시간이 필요했다고. 보르헤스는 작가이면서 동시에 대단한 애서가, 다독가이기도 했다. 나는 그도 역시 어떤 방식으로든 속독했으리라 짐작한다. 책과 글자에 관한 그의 천부적인 감각은 타고난 재능도 있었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양의 독서를 통해 길러졌다고 믿는다. 말년에는 병으로 시력을 완전히 잃은 상태에서도 아르헨티나 국립도서관장이 되었으니 책을 향한 보르헤스의 열정과 감각을 감히 헤아릴 수 있는 대목이다. 아틀라스는 보르헤스의 독서 편력을 엿볼 수 있는 책이다. 제목 그대로 보르헤스가 책으로 만든 혹은 책을 통해 바꾼 세계라고 부를 수 있겠다. 이 책은 보르헤스 논픽션 전집 시리즈 5권으로 출판됐는데 일단 본문 분량이 800쪽을 넘기는 두툼한 볼륨감이 독자를 머뭇거리게 만든다. 그러나 미리 겁먹지 말자. 두꺼운 책일수록 오히려 읽기 쉬운 예도 있으니 말이다. 이 책을 속독하기 위해 우선 목차를 보며 구성이 어떠한지 파악한다. 책은 총 4부로 되어 있고 1부는 신곡과 단테에 관한 글이다. 2부 제목은 아틀라스로 세계 곳곳의 지명과 책에 얽힌 여러 이야기를 엮은 에세이다. 3부 나를 사로잡은 책들과 4부 개인 소장도서 서문은 서평과 책 리뷰를 모은 내용이다. 책의 중심 주제는 책에 관한 에세이 모음임을 알 수 있다. 책이 하나의 주제로 묶여 있으면서 각각의 글끼리 서로 이어지는 내용이 아닌 경우 책 전체의 줄거리를 염두에 두지 않고 읽어도 된다.
이런 경우 나는 88식 속독이라 이름 붙인 방법으로 읽는다. 여기서 88이란 책을 펼쳤을 때 나오는 본문 두 쪽을 읽을 때 숫자 88 모양이 되도록 글자를 훑어나가는 것을 뜻한다. 이 방법은 앞서 설명한 주산식 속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기술이 필요하다. 책을 펴서 본문 가장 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눈을 이동하며 읽어나간다. 이때 서너 줄 정도를 동시에 읽으면 좋지만 여기선 자신이 할 수 있는 한계치보다 2배 정도를 더 읽도록 한다. 예를 들어 서너 줄을 읽을 수 있을 만큼 훈련된 상태라면 67줄을 한 번에 읽는다. 이렇게 읽은 다음 눈길을 대각선 아래쪽으로 이동하면서 글자를 훑듯이 읽어나간다. 눈길이 본문 아래 왼쪽에 다다랐을 때 오른쪽으로 이동하며 처음에 했던 것처럼 67줄을 동시에 읽는다. 이제 눈길은 왼쪽 페이지 오른쪽 끝에 있다. 이때 쉬지 않고 그대로 눈길을 대각선 위로 올리며 처음 읽기 시작한 부분까지 글자를 훑으며 지나간다. 이후의 방법은 같다. 왼쪽 페이지 전체를 숫자 8의 모양처럼 눈길을 움직이며 읽으면 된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 페이지로 이동해 왼쪽 페이지를 읽을 때와 같은 방법으로 글자를 훑으며 읽는다. 그러면 본문 두 쪽을 읽었을 때 눈길의 자취는 숫자 88 모양이 된다. 눈치 빠른 독자라면 이미 알아차렸겠지만 이렇게 읽으면 한 가지 중대한 문제가 생긴다. 본문의 위와 아랫부분은 여러 줄을 한꺼번에 읽는 방법으로 읽을 수 있다고 해도 중간 부분은 눈길이 X 모양이 되기에 내용을 제대로 파악하기 힘들다. 그래서 이 방법의 핵심은 본문 중간의 내용이 확실하지 않은 단점을 위아래를 두 번 읽으면서 보충하는 것이다. 에세이라는 글의 특성상 한쪽 페이지를 읽을 때 완전히 생소한 내용이 두 번 이상 나오기는 힘들다. 그런 점을 이용해 앞뒤 내용을 이해한 다음 본문 중간은 이를 토대로 유추하여 내용을 완성하는 식이다. 이렇게 읽는 방법은 예상 가능한 주제가 명확한 책에 적용하기 좋다. 자기계발서, 가벼운 산문집, 줄거리가 복잡하지 않은 대중소설 등이 여기에 해당한다. 철학이나 학술서 등 명확한 내용을 살펴야 하는 책이거나 현대소설처럼 줄거리가 불분명하여 상징성이 강한 책을 읽을 때는 어울리지 않는다. 이처럼 속독에도 방법이 여러 종류이며 어떤 한 방법을 모든 책에 다 적용하는 건 무리가 있다.
또한 빨리 읽으면서 동시에 내용을 명확하게 아는 건 역시 극소수 타고난 재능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불가능에 가깝다. 그러니 속독을 대할 때 조금은 마음을 편하게 가지는 게 좋다. 속독은 초능력이나 마술이 아니다. 부담을 덜어낸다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책 읽기의 또 다른 재미있는 세계다.